피에스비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정용 펌프는 그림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다른 펌프와는 다르게 조금 긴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깊은 우물이나 지하수에서 이제 물을 끌어올릴 때 많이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소방용수나 그 스프링클러, 그리고 가압용 설비나 폭포 분수 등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 왼쪽 그림이 지하수에 설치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여기 분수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거고, 뭐 아니면 다른 이제 가압 설비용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펌프는 특징이 아무래도 이제 수중에서 펌프랑 모터가 물 안에 잠겨서 작동을 합니다. 배수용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중에서 펌프가 작동을 하는데 배수용에 비해서는 이제 양정이 조금 높은 제품이고요. 그래서 성능이 조금 더 좋은 제품입니다. 그 외에 깊은 우물용에 비해서는 깊은 곳까지 설치할 수 있는 게 특징으로 들 수 있습니다. 심정용 펌프의 이제 전반적인 아웃라인을 보여드릴 건데요. 요 왼쪽에 보시면 요 이제 심정용 펌프 외관 모습, 그리고 안에 모습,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견항도를 나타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펌프라고 부르는 부분은 요 이제 헤드 부분, 요 헤드 부분이고 그 밑에 이제 다른 펌프와 마찬가지로 모터가 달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심정용 펌프 구조만 먼저 보여드리면 크게 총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흡입 부분, 여기 이제 물이 들어가는 통로 부분이랑, 그리고 임펠라 디퓨저, 여기 이제 물의 압력을 높여주는 부분, 그리고 이제 물이 빠져나가는 요 토출 부분, 그리고 이 임펠라가 여러 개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잡아주는 축 부분, 이렇게 총 네 가지로 펌프가 간단하게 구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심정용 펌프는 더블유피케이에서는 피에스비랑 피에스에스 총 두 개 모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깊은 우물이나 지하수에서 물을 끌어올릴 때 사용하는 모델로 용도는 유사하지만 아무래도 큰 차이점은 요 이제 임펠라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피에스비 같은 경우에는 요 임펠라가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사 인치나 육 인치 크기가 총 두 개가 개발이 돼 있습니다. 보통 지하수 급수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그에 반면에 피에스에스는 요 임펠라가 스테인리스 재질로 돼 있다는 점, 그리고 펌프 크기가 사 인치, 육 인치, 팔 인치, 십 인치 총 네 개의 모델로 개발돼 있어서 아주 밑에 있는 지하수 물을 끌어올린다거나 파워 플랜트 용수 공급용으로 사용 범위가 아주 다양하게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경우입니다. 사이즈가 저희 펌프 이제 동력대별로 이렇게 저희가 보통 나눠져 있어요. 뭐 반드시 이렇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구분할 때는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를 참고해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